자, 이 사주는 35세 직업이 약사입니다. 신미, 경인, 정미, 임인인데 모친이 결혼할 여자를 엄청 반대해. 직업하고 수입 때문에 반대하는데 그 이유를 사주 원국에서 모친이 싫어하는 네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설명하는데 음양으로 부모를 확정하고 남편을 확정해야만 이게 풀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정관이 남편이다, 이거 아니에요. 정재가 마누라다, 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인성이 부모다, 이것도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은 신미경인 정미 임인인데 일간을 투출한 글자를 일단 부모 중에 한 명으로 보는데 미중의 정이 투출했죠, 일간으로. 그래서 신미가 부모 중에 하나 또 미를 또 일미를 복제했죠, 이렇게. 그죠? 그런데 이게 신미와 경인이 경신상비하니까 신미가 부모 중에 한 명이고 경인도 부모 중에 한 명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신극인해서 신미가 부가 되고 경인이 모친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신미 경인이 정미의 부모인데 신미가 부친이고 경인이 모친입니다. 그러면은 이 일주 정미는 원래는 신미하고도 미미상비하는 음양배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 경신이랑 짝이 지니까 제외하고, 그 다음에 경인 정미와 임인이 정임합하니까 임인이 처가 돼요. 그래서 임인이 처로 확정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자, 상대 여자의 직업이 유통이고 유통이라서 싫고, 그다음 수입이 적어서 싫다. 그래서 이 경인 자체가요, 지지가 전부 다 뭐예요? 목입니다. 목. 그러면 경한테는 재단 신약이에요. 재단 신약이니까 아주 돈에 전전긍긍하고 뭐라 그럴까, 금전지상 제일주의가 된다는 얘기예요. 모친의 성격이 그렇다는 얘기가 딱 인 때문에 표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싫어하는 이유는 일단 임인이 경신이 좋아하는 임수입니다. 그래서 그게 일단 싫어. 일단 신미와 경인이 신생이면서 임수가 신금이 제일 좋아하는 1번, 이게 1번, 첫 번째 문제고, 자, 두 번째는 또 정극경하는 정관을 임인이 정임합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싫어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까요? 어?
세 번째는 경인과 임인이 뭐예요? 경인과 임인이 같고 경생임 하잖아요. 그러면은 임생인 하니까 자기보다 사실은 이 임인의 능력이 더 좋잖아. 그래서 싫은 거예요. 그런 몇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싫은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 친구 운이 병술운이니까 병술운은 뭐예요? 인중에서 병화가 나와서 병술을 달고 옵니다. 그러면 이 병극정 할 거고 병신합해서 병극신 할 거니까 경인 신미가 안 와도 이 친구 정미는 병술 때문에 임인정미가 결혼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병술이 사실은 인중의 병이 나서 병술과 정미가 결혼하는 셈이 돼요. 그래서 내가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병오년에 결혼할 거니까 이건 뭐 당연히 아니 올 을사년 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병오년에 이 모친이 깨갱할 것이니까 기다려라. 그래 기다렸다가 속으로 복수를 해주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약사가 되는 이유는 정극경 정극신하기 때문에 화공으로 약사가 직업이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